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 울산의 선택 jcn이 마련한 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 후보자 초청 대담 시간입니다. 어, 앞으로 사 년간 울산을 위해서 일할 지역의 대표 일꾼을 뽑는 사 일영 총선을 앞두고 유권자들의 선택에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후보자들을 초대해서 말씀을 들어보겠습니다. 이제 선관위에서 질문을 공정하게 동일하게 해달라고 권유를 해와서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울산 중구에 출마한 후보자들을 만나보는 시간입니다. 기호 순서대로 기호 일 번 먼저 더불어민주당 오상택 후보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네, 한 분이라도 지역의 유권자들의 손을 잡아야 되는 금쪽 같은 시간이에요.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초대해서 감사합니다.
먼저 이번 선거에 출마하시게 된 배경, 이유부터 들어볼까요?
예, 알겠습니다. 어, 울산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중구 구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중구 국회의원 후보 오상택입니다. 이번 선거는 윤석열 정부를 심판하는 선거입니다. 대한민국의 정치, 경제, 외교, 안보, 역사, 문화 모두를 퇴행시켰던 윤석열 정부를 심판하는 선거입니다. 그리고 그 퇴행에 협조하고 동조했던 윤핵관, 찐핵관, 대통령 술친구 함께 심판하는 선거입니다. 저 오상택, 오직 민생에 기치를 걸고 오직 민생 앞으로 중구 유권자들을 만나겠습니다. 내일이 없는 삶을 살고 계시는 소상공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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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자영업자 그리고 서민들에게 내일을 만들고 그 내일의 희망과 꿈을 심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선거에서 인지도를 무시할 수가 없는데 지역에 좀 늦게 알려지신 분이잖아요.
네.
오상택 후보가 상대 후보보다 이러, 이러한 강점을 갖고 있다, 경쟁력을 갖고 있다, 이런 거 설명하시면은 오상택 후보가 당선돼야 하는 이유가 될 것 같은데요.
네, 제가 뭐 정치 신인으로 분류돼 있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많은 경험을 갖고 있고요. 그래서 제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것들을 대비해서 유권자에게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예. 네.
보시면 알다시피 젊고 새롭습니다. 전문가 새로움으로 유권자들을 만들, 만나고 있고요. 상대 후보와 같이 쓰면 정확한 대비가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강점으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또 두 번째는 높은 도덕성입니다.
예. 네.
저는 범죄 경력이 없습니다. 하지만 상대 후보는 범죄 경력이 있으십니다. 폭력전과, 음주전과, 그리고 개인 의혹으로 점철돼 있으십니다. 이런 것들이 부각이 되고 대비가 된다면 저의 또 경쟁력과 저의 강점이 또 부각될 수 있다 생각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유능함입니다. 저는 국회, 정당, 청와대, 정치학 박사 등의 정치, 정치에 할 수 있는 영역에서 모든 것들을 다 해봤습니다. 그리고 다 통달했고 거기에서 일을 해봤고 그 일을 할 수 있는 길을 알고 있습니다.
예.
그것이 가장 큰 강점이고요. 그리고 이번 선거의 또 큰 특징은 박성민 후보의 사 년 의정 생활을 또 점검하고 평가하는 겁니다. 그 평가와 점검을 제가 또 아주 날카롭게 그렇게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네.
공약을 미이행했는 것인가, 아니면 이번에도 같은 공약을 남발하고 있는 것인가, 이런 것들을 잘 정리해서 우리 유권자에 설명드려서 대비, 대비를 세운다면 우리 유권자들이 저에게 선택하지 않을까, 이런 저의 강점을 잘 어필하면 유권자들이 저, 저를 선택하지 않을까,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예.
네.
문재인 정부에서 청와대 행정관을 하셨다고요?
네, 청와대 행정관 했습니다.
예, 예.
네.
친문이사로 분류되는데 괜찮으세요?
이제 문재인 정부에서 일을 했고 또 제가 또 마지막까지 또 일을 하다 왔습니다. 그래서 친문 인사로 불리는 게 뭐 당연한 것 같고요.
예. 음.
그렇게 좀 불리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맞습니다. 네.
어, 역전시장이 있는 건물에 오상택 후보의 전신사진이 걸려 있는 걸 봤는데, 어, 유권자들을 그런 데서 만나보면 국회의원 되면 뭘 어떻게 좀 해달라고 부탁들을 하던가요?
네. 네, 네. 어, 우리 또 상인분들 만나서 말씀 많이 드리는데요. 일단은 정말 힘들다. 우리 시장 상인들 만나시면 물가가 너무 올랐다.
네.
이런 것도 물가부터 잡아달라. 고물가 얘기를 많이 하시고요. 그리고 손님이 너무 없다.
네.
손님이 너무 없는데 손님을 올 수 있는 것들을 좀 우리가 정책적으로 어, 그럼 경기가 사는 문제죠.
네.
그런 음. 것들을 좀 마련해달라고 하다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십니다.
네.
그리고 전통시장이다 보니까 전통시장 현대화 문제 이런 얘기도 많이 해주시고요.
네. 예.
그런 얘기를 많이 좀 듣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사진이 크게 걸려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아, 사진 크다. 그러면서 인물도 괜찮네 이런 말씀 하시고요. 나이가 몇 살이냐 이런 말도 많이 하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어, 또 뭐 마흔셋입니다 이렇게 하니까 야, 사진은 더 늙어 보인다 막 그렇게 그래서 <laughs> 말씀하셔서 어, 제가 이제 사진을 좀 교체해야 되나 이런 고민도 하고 그렇습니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laughs> 예, 예.
네, 네.
중구하고는 어떤 인연이 있으세요?
제가 이제 고향이 중구입니다. 이제 어 이제 다운동에서 한 이십 년 살았고요.
어, 예.
어, 중학교 고등학교를 다 중구에서 나왔습니다.
음. 아, 그렇습니까?
어, 예, 제 고향이 중구이기 때문에 또 중구에 또 출마하게 됐습니다.
예.
네, 네,
음. 그러면 중구의 가장 시급한 현안도 잘 알고 계실 것 같은데, 중구의 현안, 시급한 현안 뭐라고 생각하세요?
네.
중구의 현안은 우리 중구가 지금 개발이 더디고 정체되어 있는 것들을 좀 타파할 수 있는 그런 규제들을 푸는 것이 일단 우선적입니다.
네. 음.
그래서 저는 이제 고도 제한 완화를 풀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예.
어, 민주당 정부에서 고도 제한 완화를 시작했습니다. 민주당 지방정부에서 시작했습니다. 그때 이제 진척하다가 국민의힘 쪽에서 좀 어떤 사사건건 어떤 시비를 걸면서 잘 진척되지 않았던 과정이 있습니다.
예.
어, 저 오상택, 어, 민주당 지방정부에서 시작했던 고도 제한 완화 오상택이 마무리 짓겠습니다. 음. 이번에 박성민 후보께서도 같은 공약을 내셨습니다. 어, 공약 내기 전에 이렇게 진척이 되지 않은 것에 대해서 먼저 사과하고 어, 국민들에게 말씀 먼저 드리는 것이 옳다 생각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지구단위 계획 변경을 해서 중구의 발전을 좀 견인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세 번째, 어, 신세계 백화점 부지에 정말 뭐라도 짓도록 하겠습니다. 신세계 부지 가보셨습니까? 십 년 내내 황무지로 있습니다. 아, 저는 그거 볼 때마다 가슴이 찢어집니다. 어, 국민의힘 의원님들, 그리고 국민의힘 출마한 사람들 대부분들이 신세계 백화점 조기 완공을 얘기합니다. 그런데 십 년이 또도 진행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번에 박성민 후보 신세계 복합 쇼핑몰 조기 착공 말씀하셨습니다. 또 허위 공약인지 좀 구-, 궁금합니다. 먼저 우리 중구 국민들에게 사과부터 하시고 신세계 백화점 부지 반드시 착공하도록 같이 노력합시다. 저 오상택, 저는 반드시 할 겁니다. 신세계 백화점 그 부지에 쇼핑몰이 되든 백화점이 되든 뭐라도 만들어 놓겠습니다. 신세계 회장 만나서 맥, 맥사를 잡는 한이 있어도, 그리고 토지 반환을 트는 강한 강공을 하는 한이 있어도 무조건 넣겠습니다. 일 한번 하게 해주십시오. 지켜봐 주십시오. 제가 해내겠습니다. 네.
예. 지금 후보들에게 제가 이제 십 분씩 드리고 있는데 시간이 조금 남았거든요.
아, 시간이, <laughs> 시간이 다 돼가네요.
그러니까 에, 후보께서 지금 말씀하시지 못한 내용이 있으면 덧붙여도 괜찮습니다.
네. 네네네.
네네.
어, 그래서 저는 이제 울산 시민 여러분 그리고 중구 국민들에게 어, 공약 얘기를 좀 몇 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민생이 너무 힘듭니다. 민생이 너무 어렵습니다. 윤석열 정부의 폐단은 너무 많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 가장 심각한 폐단이 민생이라 얘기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민생 회복이 가장 중요한 문제를 생각해서 민생 공약을 일 호 공약으로 말씀드렸습니다. 부가세 십 퍼센트, 오 퍼센트 인하, 그리고 울산페이 십 퍼센트 고정, 그리고 법제화, 그리고 코로나 빚 탕감, 그리고 연 이 퍼센트 고정금리를 먼저 말씀드렸습니다. 먼저 살아야 합니다. 이거, 이것이라도 시작해야 합니다. 그래서 민생 공약을 말씀드렸습니다. 또한 주 사 점 오 일제를 통해서 우리 삶의 질의 문제를 개선하도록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복지국가로 가야 합니다. 일과 육아의 양립, 그리고 어, 진정한 저녁이 있는 삶으로 가야 합니다. 저 오상택이 그런 약속들을 지키겠습니다. 만들겠습니다. 예.
예, 잘 들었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유권자들에게 호소하실 말씀이 있으면 한 일 분 정도 하실까요?
네. 네, 마무리 발언하도록 하겠습니다. 울산 시민 여러분, 그리고 중구 국민 여러분, 아, 윤석열 정부 이 년, 그리고 남은 삼 년 괜찮으십니까? 아, 괜찮으시다면 집권 여당에 투표하십시오. 그러나 너무 힘들다, 잘못되었다, 바꿔야 한다 하신다면 기호 일 번 오상택에 투표해 주십시오. 저 오상택 오직 민생의 기치를 걸고 중구 유권자와 함께 호흡하겠습니다. 유능하고 도덕성 높고 그리고 젊고 패기 있게 중구 유권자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한번 바꿔주십시오. 일하고 싶습니다. 정말 열심히 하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울산 중구에 출마한 기호 일 번 더불어민주당 오상택 후보였습니다.